허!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지킴이 정일영 사범입니다. 항상 시작 전에 저희 사부님들이 뭔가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느껴지십니까? 아, 네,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복부 훈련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는 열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 두 번째 시간 때 복부 훈련을 했는데 이번에는 동작이 좀 다른 그러한 복부 훈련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복부 크런치 동작부터 저희 선생님들하고 실시하겠습니다. 자, 세 개씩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누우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꼬시고요. 뒤통수는 들어줍니다. 자, 그대로 힘차게 상체를 올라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하복부 동작입니다. 자, 레그 레이즈 동작인데요. 자, 누워서 뒤통수는 들어주고 다리를 쭉 펴주십니다. 자, 선생님들하고 함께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자, 다음은 외복사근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 트위스트 동작이 되겠는데요. 그대로 몸을 비틀면서 올라오는데 세실 때, 하나, 둘, 세실 때 앞으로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하고 함께 시범을 해 보이겠습니다. 자, 다리 꽈주시고요. 사이드 트위스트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다음에는 중복부 동작인 리버스 크런치 동작을 선생님들하고 함께 시범 보이면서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자, 누우신 상태로 그대로 무릎을 들어 올리시고요. 뒤통수는 들어줍니다. 자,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자, 다음 하복부 자극 동작인 seated knee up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손을 뒤로 해주시고요. 자, 뒤꿈치 띄워주시고, 자, 무릎을 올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V sit-up, 자, 복부 전체 훈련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로 다리를 쭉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손을 뒤로 쭉 빼줍니다. 자, 뒤통수는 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정확히 세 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네, 자, 여기까지 구분 동작으로 저희 선생님들하고 함께 해보셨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타바타 음악에 맞춰서 이십 초 훈련하고 십 초 휴식하는 그러한 타바타를 실시해 보겠습니다.
Welcome to Tabata.
자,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해주실게요. 자, 태권도!
화이팅!
좋습니다. 첫 번째 상복부 운동입니다.
Three, two, one, go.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상체를 들어주세요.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Five, four, three, two, one.
숨쉬기. 자, 다음은 하복부 훈련입니다.
Rest.
하복부 leg raise 동작. 자, 누운 상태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태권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Two, one.
아홉, 둘, 셋.
Rest.
열. 자, 다음은 외복사근 훈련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Three, two, one.
세실 때 올라오시면 돼요.
Go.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셋, 일곱, 셋, 여덟, 셋, 아홉, 셋.
Three, two, one.
열. 다음은 중복부 훈련입니다. 리버스 크런치 동작 함께 해보겠습니다. 외칩니다. 태권도!
Three, two, one.
뒤통수 들어주고 하나, 둘, 셋.
Go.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Three, two, one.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Rest.
자, 다음은 하복부 자극 훈련 지금부터 실시해 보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손 뒤로 주시고요. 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Go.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아홉, 둘, 셋. 열, 둘, 셋.
Three, two, one.
아홉, 둘, 셋.
Rest.
자, 마지막 브이 싯업입니다. 자, 복부 전체 훈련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태권도!
Three, two, one. Go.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Three, two, one.
여덟, 둘, 셋. 아홉.
Rest.
네, 저희 선생님들하고 함께 복부 훈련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힘드시죠? 음, 좋습니다. 집에서 할 때 같은 경우는 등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 매트를 깔아두고 하시면 보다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선생님들은 또 죽을 힘을 다해서 다음번 또 그 홈트레이닝을 준비할 거고요. 여기서 이제 또 건강을 힘차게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차렷! 자, 우리 모두가 건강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하나, 둘, 셋! 건강!